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화요일에 이어서 또 바로 두 번째 일상 브이로그를, 정확하게 말하면 세끼를 뭘 먹는지 또 이어서 오늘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미리 메뉴를 조금 생각을 해뒀어요. 아침에는 저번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던 뮤즐리에 두유 말아서 그냥 제가 평소에 자주 즐겨 먹던 아침을 보여드릴 예정이고, 점심으로는 제가 주문해놓은 호밀빵 통밀 토스트가 왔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샌드위치를 싸먹을 거고, 그리고 저녁은 그냥 닭가슴살에 고구마 이렇게 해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시간이 7시 58분인데 일단 먼저 아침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재료들입니다. 먼저 저번 영상에 말했던 비올라 뮤즐리, 매일 식이섬유 두유, 바나나, 치아씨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릇에 매일 식이섬유 두유 절반 정도, 남은 거는 마셔줍니다. 이게 엄청 고소해요. 비올라 뮤즐리 손으로 한 움큼 그리고 한 꼬집. 이게 되게 양이 많아요. 그건 좋은 점. 치아씨. 냉동 딸기는 원래는 부숴서 넣었었는데 너무 딱딱하고 힘들어서 그냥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아침 끝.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맛있겠죠? 그리고 이 뮤즐리가 안에 보시면 초콜릿이랑 그냥 오트밀이랑 여러 가지가 조금 섞여 있어서 안 질리고 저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 뮤즐리 자체가 달진 않은데 얘가 두유가 달아서 함께 먹으면 완전 찰떡입니다. 이것 때문에 아침이 기다려질 정도로 저는 되게 좋아해요. 얼굴이 잘리네요. 딸기. 약간 새콤해요. 그렇게 맛있는 딸기는 아니고 역시 딸기는 생딸기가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유산균도 같이 챙겨 먹고 있어요. 근데 꼭 아침에 먹는 건 아닌데 그냥 생각날 때 바로바로 먹는 편입니다.
이제 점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한 대로 샌드위치 바질 페스토 소스를 곁들일 거고요. 양배추 계란 부침이랑 속 고기는 이 닭가슴살을 써줄 겁니다. 배추를 채 쌉니다. 당근. 여기다가 양배추를 넣고 당근, 계란 하나를 까서 넣어줍니다. 고추 조금. 속재료를 만들었습니다. 닭가슴살을 일단 돌려줄게요. 계란이 잘 스며들도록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뒤집긴 했습니다. 올려줍니다. 홀그레인.
엄청나죠? 짠! 완성한 샌드위치입니다. 비주얼 대박이지 않나요? 내가 만들어도 좀 잘한 것 같은데.
와, 바질 향이 되게 향긋한 것 같아요. 요리는 하면 느는 것 같습니다. 서브웨이 안 부러워요. 이거는 크리스탈 라이트라고 물에 타먹는 건데 이게 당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엄청 달달해서 음료수, 만약에 다이어트 하는데 음료수 먹고 싶다. 완전 강추. 허니머스타드 많이 안 넣어도 맛있어요.
네, 저는 스페인어 공부를 다 하고 이제 지금 5시 12분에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라면 고구마랑 닭가슴살을 먹으려 했는데 점심때 샌드위치에 닭가슴살을 이미 넣어 먹어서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엄마가 남겨놓은 돼지갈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구워서 상추랑 연두부랑 그렇게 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녁 쌈. 네, 오늘도 이렇게 어찌됐든 6시 전에 세 끼를 모두 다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좀 더 알차게 뭘 많이 해먹은 감이 있어서 뿌듯하네요. 요새 집에 있으니까 자꾸 새로운 거를 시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약간 네, 여튼 좋은 것 같아요. 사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재미도 있고 좀 설거지 이런 게 귀찮긴 해도 그래도 재밌잖아요. 네, 어쨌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또 언제 촬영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세끼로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